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한 분씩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신구대학교 항공서비스과 이일학번으로 입학하게 된 육십이 기 최은주입니다.
네, 다음이요.
안녕하세요. 중부대학교 항공서비스학과에 입학한 육십이 기 박가연입니다.
네, 다음이요.
안녕하십니까. 인하공전 관광경영과에 입학하게 된 이지혜입니다.
네, 어, 다시 한번 합격을 다시 한번 너무 축하드립니다. 네, 어, 첫 번째 질문은요. 합격한 소감에 대해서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첫 번째로, 어, 먼저 떠오른 사람 누구였는지 한번 얘기해 볼까요?
어, 저는 솔직히 엄마보다 영민쌤이 가장 먼저 떠올랐습니다. 제가 특성화고등학교에 다녔어서 정말 대학을 못 갈 줄 알고 항상 절망하고 포기하고 싶었던 때가 굉장히 많았는데 그럴 때마다 영민쌤께서 옆에서 다독여주시고 저희 학원의 최대 장점인 소수정예이다 보니까 선생님께서 수시로 연락도 많이 해주시고 맛있는 것도 많이 사주시면서 저를 이렇게 끝까지 다독여주신 덕분에 제가 합격을 할 수 있게 되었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아마 영민쌤이 가장 먼저 떠올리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어, 그렇군요. 자, 그럼 그 다음 질문으로는, 어, 자신이 생각하는 합격할 수 있었던 이유.
어, 역시 이거는 자신감입니다.
음.
<laughs> 제가 첫날 이제 면접을 첫 조로 봤습니다. 중부대학교. 근데 정말 가운데 계시던 여자 교수님이 이제 눈을 감고 주무시고 계셨는데 <laughs> 제가 질문에 답변을 이제 강하게 말을 하면서 갑자기 교수님 눈 딱 뜨고 저랑 눈이 딱 마주치는 바람에 저는 합격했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네, 그럼 다음 질문은요.
음.
합격 소식을 들었을 때 어떤 느낌이 들었는지.
저는 처음에 누워가지고 희망하는 대학교가 아닌 줄 알고 여보세요 하고 전화를 받았어요. 전화를 받았는데 이제 인하공업전문대학입니다 하자마자 네? 진짜요? 하고 엄마는 부엌에서 이제 요리하고 계셨는데 제가 막 소리 지르면서 달려갔거든요. 그 정도로 진짜 기뻤습니다.
아, 그렇군요. 어머니께서 깜짝 놀랐겠는데요.
네.
<laughs> 네, 다음 질문은요. 우리 토토승을 알게 된 계기가 궁금해요. 어떻게 알게 되었는지.
저는 대형 학원을 다녔었는데 관리가 전혀 되지 않아서 여러 소수정예를 알아보다가 어, 아, 솔직히 좀 그때는 토토승을 알지 못했었어요. 그래서 그냥 거기서 거기다라고 생각을 하기도 하였고 이미 대형 학원을 다닌 상태여서 돈에 대한 부담이 조금 없지 않아 있었는데 오픈 채팅으로 어떤 선배께서 토토승에 토토승이 정말 괜찮다고 저에게 말씀을 해주셨고 토토승의 장점들, 토토승의 장점들과 그리고 부담되지 않은 가격을 말씀해 주셨기에 저는 그때부터 토토승을 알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음, 그렇군요. 그 선배가 너무 고맙네요.
<laughs> 그 다음은요?
저는 이제 저도 대학학원을 다니다가 이제 중간에 관두고 인스타를 통해서 리나쌤과 연락이 맞닿아서 저도 토토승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네, 다음은요?
저는 대학 진학 준비를 되게 늦게 시작한 편이었는데 어머니께서 학원을 알아보셨어요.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다른 학원 이름을 헷갈려서 다른 학원에 약속을 잡았다가 이제 토토승에 오게 됐는데 아, 학원 잘못 찾은 게 정말 다행이다 이 생각을 했습니다.
정말 다행이네요. <laughs> 네, 다음 질문이에요.
아, 큰일 날 뻔했네.
어, 후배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 어, 이거 자유롭게 얘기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혹시 지금 후배들한테 아, 이거 해야 되는데 이런 게 있다면 한번 얘기해볼까요? 누가 해요?
지금부터 다이어트를 해야 합니다.
어, 그냥.
네, 그 면접 딱 막달에 마지막에 하고 해버리면은 실패 가능성도 클 뿐만 아니라 하더라도 입시 끝나고 정말 백 퍼센트 요요가 옵니다. <laughs> 네, 정말 경험담.
음.
<laughs>
어, 저는 아무리 면접이 생기부 반영보다 더 큰 점수를 반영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지만 저는 그래도 아무래도 내신 점수가 가장
군요.
음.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뭐 한서대, 인하공전이 정말 성적을 생각보다 많이 봐요.
네.
특히 한서대는 성적만 정말 굉장히 높다면 면접을 조금 못 봐도 되지 않을까. <laughs> 네.
솔직히 거기 모집 요강에 써 있는 것만 면접 팔십, 내신 이십이지
음.
음.
저는 솔직히 반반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맞아요. 맞아.
음흠.
인하공전에 나와 있는 모집 요강이 막 오 점대, 육 점대는 특목고, 자사고가 대부분이에요.
음.
일반고는 무조건 못해서 사 점 초반대에서 맞아, 그 정도까지.
한 이, 삼 등급? 그건 좀 낮은데요?
아, 그런가요? 아, 네. <laughs> 아닙니다, 여러분. 삼 점 후반으로 갑시다. <laughs> 너무 낮대요. 삼 점 후반 화이팅! 삼 학년 일 학기 화이팅!
보고 있는 친구들 좌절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하지 마세요!
네, 다음 질문은요. 토토승의 장점 한 가지씩 한번 뽑아볼까요?
어, 저는 소수정예라고 생각을 해요. 어, 저, 제가 아까도 말했다시피 저는 대형학원에 있기, 있다 와서 저의 관리도 되지 않았고 심지어 상담 선생님은 제가 학원에 다니고 계시는지도 모르는 상태였어요. 하지만 토토승의, 토토승은 소수정예이다 보니까 제가 항상 새벽에 답변을 쓰는 타입이었는데 영민쌤께서는 새벽에도 바로 칼 답장을 하시면서 저에게 진짜 <laughs> 처음부터 끝까지
진상이었다. <laughs>
처음부터 끝까지 다 알려주시고 그다음에 이제 학, 애들마다 학교 시험 날짜가 달라서 학원을 오고 싶어도 못 오는 경우가 되게 많았어요.
음.
근데 그때도 영민쌤께서는 학원 비밀번호를 저에게 알려주시고 가끔씩 일 대일 개인 레슨도 하고 그때도 답변 피드백을 <laughs> 받았답니다.
맞아, 맞아.
되게 잘 뽑아먹은 학생이네요.
굉장히 후회 없는 학원 생활을 하셨네요, 저보다.
네, 후회 없어요.
네, 다른 분은요?
아, 웃겨라. 저는 좀 카톡으로 하는 선생님과의 이런 피드백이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음.
특히 저는 코로나 때문에 학원을 제일 아마 제가 가장 못 왔을걸요? 그죠?
음, 또 멀리 살아서.
맞아, 맞아. 알, 알파팀, 전 방학 특강도 원래 호텔을 잡고 올라 그랬었는데, 그때 이제 광복절로 확 한번으로 또 못 오고 그러다 보니까 저는 영상도 많이 찍었고, 답변 피드백도 다 카톡으로 해가지고 정말 이 카톡 피드백이 정말 최, 최.
음. 그렇군요. 다음은요?
저는 입시 준비를 늦게 시작해가지고 일 대일 레슨으로 하게 되었는데 그때 정말 기본적인 것부터 끝까지 다 알려주셨어요.
음.
세세하게. 제 목소리나 자세가 되게 안 좋은 편인데 그런 것까지도 교정해주시고 어, 아니었으면은 저는 합격은 무슨 그냥 울고 있었을 것 같아요.
음.
<laughs>
시간이 되게 짧았는데, 그쵸?
네.
어, 늦게 왔어요.
그 안에서 할 수 있는 걸 최대한 했던 것 같아요.
네네, 진짜.
맞아요. 예.
음.
좋습니다. 어, 한 해 동안 잘 보낸 것 같네요, 우리. <laughs> 코로나 속에서도, 그쵸?
와, 맞아요.
예, 고군분투했어요, 여러분. 다시 한번 합격을 축하드리고요. 자, 우리 마지막으로 한마디씩 하고 넘어갈게요.
먼저.
아, 제가 먼저 할까요? <laughs> 네. 이제 예비 이 학번이죠? 이 학번, 이, 삼 학번 친구들이 꼭 저희 알파팀으로 와서 만났으면 좋겠어요. 아는 척 하면은 제가 소정의 선물을 오.
오, 소중히 선물까지? 어, 아르바이트 한다 이거죠?
줄게요, 진짜로. 네.
오.
알바는 여자니까.
<laughs>
누구세요?
네, 또요.
어, 저는 정말 최악의 조건을 다 가지고 있었어요. <laughs> 특성화고에다가 <laughs> 대형학원에다가 내신 성적도 좋지 않은 정말 이 세 가지의 최악의 조건을 가지고 있었고 있었는데 토토승에 오니까 정말 모든 게 다 달라졌고 심지어 돈에 대한 부담도 없어져서 저희
음.
음.
엄마도 마음 놓고 편하게 어, 저를 잘 케어해 주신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빨리 진짜 빨리 토토승에 없어서, 오셔서 후회 없는 이천이십일 학년도 이천이십일 학년을 어, 지내시고 나중에 꼭 예비 이 학번으로 만났으면 선후배 사이로 만났으면 좋겠어요.
음. 일 학년.
아, 그래요. 네. 다음이요.
저는 입시 준비를 진짜 늦게 시작한 편이라서 해주고 싶은 말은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제일 늦은 게 맞아요.
<laughs> 명언. 명언이다, 명언.
진짜 맞아요.
띵언, 띵언.
제가 삼, 제가 삼 주 전에 학원 등록을 했기 때문에
어,
어, 삼 주 전에 등록한 학원도 이게 인하공전 갈 수 있다.
어, 그러네.
그만큼. 음.
그것이네요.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학원 헷갈리지 말고 잘 오세요.
음.
<laughs>
네, 아, 오늘 너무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다시 한번 합격을 축하드리고요. 우리 너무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